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아하하하. 아이쿠! 아이쿠, 왕자님. 어, 그래, 그래. 안녕, 비비. 잘 지냈니? 아이쿠, 왕자님. 오늘은 말 잘 들을 겁니까? 아, 그야, 그야. <laughs> 당연하지. 라고 할 줄 알았지. 야, 내가 왕자인데, 어, 내가 누구 말을 들어. 다 내 말을 들어야지. <laughs> 아이쿠, 왕자님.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야 할 시간입니다. 아이, 뭐? 하나님 말씀? 어, 음, 생각해보지. <laughs>
아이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야지요.
아이, 어, 아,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것을 가장 기뻐하신답니다.
아이, 뭐, 그, 그게 말이죠. 아이, 아, 아이, 그게, 아, 네네네네, 알겠, 알겠어, 알겠어요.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갈게요. 같이 가요.
그래요. 같이 가요. 여러분도 같이 가실 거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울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셔서 예배 자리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네 라고 대답하는 우리 어린이들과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시간 변함없는 그리고 가장 아름답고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에게 부어주세요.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짝반짝 눈, 반짝반짝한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오, 오, 아, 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성경 봉독을 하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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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떠, 떨리는데. 아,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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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니니니니, 까까까까까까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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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 어, 어, 이, 읽어볼게요. 여, 여, 여러분, 용기를 주세요. 용기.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오, 어렵네요. 인형극 보면서 우리 말씀 속으로 슝슝.
어? 끼끼끼끼끼. 뭐라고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고? 아, 난 듣기 싫던데. 저 호랑이 녀석 뭐라고 하는 거야? 응, 한번 가봐야겠다.
내 맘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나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거야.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하나님 말씀 따라 쿵쿵쿵쿵쿵. 어이, 호랑이. 어이, 안녕하세요. 야, 하나님 말씀 따라 산다고? 네, 하나님 말씀 따라 살 거예요. 살지 마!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말라고! 아니, 왜요? 하나님 말씀보다 재밌는 거 엄청 많아. 엄청! 엄청 많다고, 엄청 많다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여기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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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아! 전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 제일 좋아요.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 거예요. 야, 야, 너 이렇게 오늘따라 용기도 많고 이래. 어? 하나님 말씀 따라 살 거예요. 에이, 재미없어. 흥, 흥, 흥. 친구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요. 어흥, 어흥.
어머, 곰이야, 너 이게 뭐야? 웬 딸기 모자를 쓰고 나왔어?
어, 있잖아. 나 딸기가 먹고 싶어서 그래.
그래, 그럼 딸기 먹으면 되잖아. 딸기 먹어.
지금은 생딸기가 없어. 냉동 딸기라고.
어? 그래? 그치, 지금은 딸기가 나오는 계절은 아니니까. 그런데 왜 갑자기 딸기가 먹고 싶어졌어?
딸기가 나오는 계절에 엄마가 나보고 딸기를 먹으라고 했거든? 그런데 내가
엄마 말씀 안 들어! 안 먹을 거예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 엔지, 엔지! 토끼야 도와줘. 엄마 말씀 안 듣는다고. 어이. 딸기 안 먹는다고 했다가 지금 와서 딸기가 먹고 싶어진 거야. 그랬구나. 그럼 엄마 말씀 잘 들었어야지. 그러면 그때 생딸기 많이 먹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게 말이야.
여러분, 곰이가 엄마 말씀을 안 들었나 보네요. 응? 여러분은 부모님 말씀 잘 듣나요? 그래요. 어, 훌륭하네요. 어, 전 가끔 안 듣거든요. 음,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 잘 들으라고 하셨는데 눈에 보이는 우리의 부모님, 아빠 엄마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대요. 응? 오늘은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대요. 예수님 불러볼까요? 시작! 예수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싶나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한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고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아 있답니다. 대신 여러분을 위해 보혜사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렸답니다. 말씀을 듣고 잘 지키고 싶나요? 그래요. 잘 지키는 것도 성령님이 도와주실 거랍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으로, 그리고 말씀 충만, 말씀 충만, 말씀 충만으로 한 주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지내요. 내 맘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맘대로 선택하지 않아요. 우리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거예요. 네.
그런데 대답만 하고 마음대로 살면 안 되겠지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 함께 해봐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그렇게 살아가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실 거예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희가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